오늘 열왕기상 이십 장에 있는 말씀은 아합 왕이 어떻게 이 아람 왕을 이겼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아람 왕 벤하닷이 이스라엘 나라를 치려고 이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벤하닷이 아합에게 사신을 보내서 네가 내게 화친할 거냐 전쟁할 거냐 그런 목적으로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첫 번째로는 너와 네 집에 있는 그 은금이나 그리고 내 아내나 내 아들의 가장 좋은 것은 다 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합 왕이 그 사신들에게 이야기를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벤하닷이 다시 사람들을 보내서 네가 그래 얘기했으니까 이제 내일 이맘때에 내가 네가 얘기한 대로 너네 네 집에 있는 네 왕국에 있는 그 보물들과 그리고 내 자녀들과 내 아내들의 좋은 것들을 가지고 올 뿐만 아니라 네 신하의 집에 있는 좋은 것들도 그들이 원하는 대로 다 가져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이 아합이 이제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을 불러서 이제 물어봐요. 지금 벤하닷이 이렇게 쳐들어와서 우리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랬더니 이 이스라엘 장로들이 왕 그 말 듣지 말라. 우리가 싸움하겠다. 이런 취지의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합이 이 벤하닷 사신에게 얘기하지요. 내가 왕에게 이야기하기를 처음에 것은 내가 들어줄 수 있으나 두 번째 것은 들어줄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 처음의 것이 뭡니까? 아합에 국한된 자기 왕국이나 자기 아들들이나 자기 아내들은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어떤 일이 생겨졌습니까? 내일 가지러 온다고 하는 그때 이야기는 자기 집뿐만 아니라 이 이스라엘 장로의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 거기서까지도 다 약탈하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사마리아에 있는 이 북왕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그 모든 것을 다 약탈해 가겠다고 하는 말인 거지요. 그러니까 아합은 그만 그것은 못하겠다. 내 거는 가져갈 수 있으나 우리 신하들의 것은 가져갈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벤하닷이 자기가 소집한 서른두 명의 왕과 함께 이제 이 사마리아를 공격하라고 예, 전투대열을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한 선지자가 나타나서 이 아합 왕에게 얘기하지요. 이 많은 사람들을 보느냐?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들을 당신에게 붙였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아합 왕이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이길 수 있는 길이 무엇이냐? 어떤 방법으로 저들을 이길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하니까 오늘 선지자가 말씀해 주잖아요. 이 고관들, 전국에 있는 이 고관들, 이 고관들의 자녀들로 싸움을 하게 해라.
그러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이 고관들의 자녀들을 체크해 보니까 이백삼십이 명의 고관들의 자녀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아합 왕과 함께 전쟁에 참여한 자가 칠천 명이에요. 그래서 이들을 보내서 이제 벤하닷과 싸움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벤하닷이 이스라엘 나라 왕이 호분호분거리고 약하게 대하니까 이들은 삼십이 명의 왕과 함께 입안에 다시 술을 먹으면서 있는 거예요. 저 이스라엘 사람 성벽에서 사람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벤하닷이 항복하라 오든 무슨 일을 하러 오든 간에 다 죽여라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싸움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말씀처럼 선지자의 말에 의해서 이 벤하닷이 패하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 선지자가 다시 말하죠. 벤하닷이 내년에 반드시 이 사마리아를 공격하러 올 테니까 왕은 이렇게 준비하십시오. 이제 이스라엘 나라에 있는 이 모든 영주들, 그 영주들을 폐위시키고 오히려 거기에 군대 장관을 두어서 힘을 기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잊어버린 마병이라든지 병거라든지 이 사람들을 다 보충해서 내년에 싸움을 준비하십시오. 내년에는 저들의 전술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저들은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은 산지에 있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스라엘 신은 산에 있는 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벤하닷이 자기들이 진 이유가 바로 이 산지의 신에게 졌기 때문에 내년에는 평지에서 싸움을 하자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일들을 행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얘기해 준 대로 이렇게 준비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나달까 그 해가 바뀌자 이 벤하닷은 사람들을 총동원해서 이 아벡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치려고 달려온 것입니다. 그때 또 선지자가 나타나서 이 많은 사람을 보느냐, 하나님께서 이들을 붙이셨다 라고 하는 게 했습니다. 아니라 그들이 평지에서 이기겠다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평지로 끌어들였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평지에서 정말로 저들의 생각과 달리 오늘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 벤하닷이 데리고 왔던 사람들이 얼마냐면 십이만 칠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십이만 칠천 명을 가지고 완전히 이스라엘 나라를 박살내고 했는데, 이스라엘 나라는 그 적은 무리, 여기서 성경의 말씀 보니까 적은 염소 떼 두 떼, 아주 보잘것없는 그 군대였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들이 그 싸움에서 이기게 됩니다. 그 칠일의 싸움에서 십이만 명의 이 아람 사람을 쳐 죽이고 이것을 이기지 못한 사람들이 아벡성으로 이 벤하닷과 함께 그 사신들이 들어가게 됐잖아요. 그랬더니 이 아벡에서 어떤 일이 생겨집니까? 하나님께서 성벽이 무너지게 하셔서 그 나머지 이만 칠천 명의 사람도 죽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아람 사람들, 아람 신하들과 또 이 아람 왕이 이제 죽게 되었다는 거죠. 근데 이 아람의 신하들이 꾀를 내잖아요. 무슨 꾀를 내죠? 아, 오늘 이스라엘 왕은 선한 왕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자. 우리들이, 우리들이 이제 굵은 베를 동이고 우리의 목줄을 갖다가 메고 그리고 아합 왕에 나가서 우리 생명을 구결하면 왕의 생명이 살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아람의 신하들이 허리에 붉은 베를 동이고 그리고 자기들의 목에다가는 이 오늘 여기 보니까 동아줄을 매가지고 그래 아합 왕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우리를 죽이든 살리든 해주십시오. 그 대신 벤하닷을 살려달라고 이들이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아합 왕이 어이구, 벤하닷이 살았어? 그럼 그를 빨리 오게 해라. 그러니까 오늘 이 아람 사신이 뭐라 얘기합니까? 아, 이 아합 왕이 우리 벤하닷 왕을 죽이려고 그러지 않는구나. 얼른 얘기하기를 아합 왕이요, 이 벤하닷은 당신의 형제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벤하닷을 불러오게 되잖아요. 이 벤하닷을 불러오니까 아합 왕이 그를 갖다가 자기 술에다 태우고 이제 정말 형제의 정을 나누는 거예요. 그랬더니 벤하닷이 어떤 일을 행합니까? 우리 아버지가 당신이 사마리아에다가 이제 그 무역의 상 거리를 만든 것처럼 당신도 우리 이 다메섹에다가 이제 당신의 이름으로 이 무역의 거리를 조성하시라. 그랬더니 이 아합이 너무나 기쁜 거예요. 당신은 그런 얘기했으니까 나랑 조약을 맺고 이제 너는 가라. 그래서 다메섹에다가 아합의 이름의 거리를 만들고 풀어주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아합은요 승리에 도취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한 선지자에게 임하게 된 거지요. 그래서 한 선지자에게 임하면서 그 동료 선지자에게 나를 때리라고 얘기합니다. 나를 아주 상하게 때리라 얘기하니까 이 옆에 있는 사람이 착했던가 봐요. 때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은 이 선지자가 너는 나를 때리지 않았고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나를 떠나가면 사자가 너를 죽이게, 죽일 것이다. 아니, 그러니까 이, 이 말을 듣지 않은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고 사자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얘기하니까 거의 거반 죽이는 상처투성이 사람으로 만들잖아요. 그리고 어디 갑니까? 이 사람은 눈을 가리고 아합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기를 뭐라 얘기합니까? 자기가 전쟁에서 돌아오는데 어떤 사람에게 얘기하기를 한 포로를 내게 주면서 얘를 지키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포로가 없어지게 되면 이 포로 생명 대신 너를 생명을 찾을 것이고, 만약에 네가 생명을 내게 주지 않다면 은 일 달란트를 응? 내게 주어야 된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왕이여, 나 이 억울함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 일 저일 보다 보니까 이제 이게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합이 뭐라 얘기합니까? 응? 그럼 네가 잘못한 거니까 네가 그 사람의 말한 대로 행하라. 그때 선지자가 눈을 풀면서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왕이여, 당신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준 이 벤하닷, 저 나라를 멸망할 수 있게 그 벤하닷을 줬는데 당신이 버려졌기 때문에 오히려 당신의 백성과 당신이 그들의 밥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합이 어떤 일을 행합니까? 오히려 화를 내고 분노하면서 떠나갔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여기는 우리 말씀에서요, 우리가 참 이게 아이러니한 일이잖아요. 아합은 어떤 사람이에요? 우상만 섬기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인 왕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합에게 이 두 차례나 전쟁의 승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 또 이 인생들을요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자기를 등지고 자기를 떠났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들이 멸망당하는 것을 정말로 좋아하지 않으셔요. 기뻐하지 않으셔요. 어떻게 하든지 그들이 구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아갈 길을 이야기해 주는 것 아니에요. 아합은 벤하닷이 쳐들어왔을 때 이길 수 없는 전쟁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그 많은 수도 아니 이백삼십이 명의 고관의 아들들을 통해서, 이 청년들을 통해서 전쟁에서 이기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 전쟁에서 이기지 않았습니까? 또 이 차 전쟁이 나기 전에 그들의 패하고 난 다음에 이런 전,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준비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그들이 정말로 무수히 많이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다 이기고 그 전쟁에서도 이 차 전쟁에서도요 어떤 일을 행합니까? 십만 명 그들이 죽였다면 나머지 이만 칠천은 아벡성에서 성벽이 무너져서 그들을 죽이게 만들자. 이건 누구의 힘인 거예요? 하나님의 힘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합을 보살피고 있음을 크게 보여준 겁니다. 그런데 아합은 어떻습니까? 돌이키질 않아요. 더욱이 마지막에 이 벤하닷을 보낸 것에 대해서 이 선지자가 자기가 상한 몸을 가지고 이런 모습을 아합 왕이 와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형국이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이 그 이길 수 있는 전쟁, 멸할 수 있는 전쟁, 이스라엘 나라가 이 정말 멸망당하지 않는 길을 당신에게 주었는데 당신은 벤하닷 친구처럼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불의한 아합이라도 하나님께서 그 아합을 세우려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하나님 마음이라는 거지. 우리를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징벌하는 게 아니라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행여나 그가 돌아오게 할까. 그가 하나님 마음으로 이 돌이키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우리 하나님이시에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도 마찬가지. 이 악이 너무나 팽배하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백성들이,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이 악을 보면서 우리 심령이 상합니까?
그런데도요, 우리는요, 빨리 이 악을 정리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그 세상, 우리 주님 주신다는 천년왕국, 우리 주님 재림하기를 얼마나 기다려요. 고대하잖아요. 그것이 이천 년 더 됐잖아요. 그렇게 기다림이 이천 년 더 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기간을 연장해. 왜 그렇습니까? 이 이방 사람들, 이 인간들 어떻게 하든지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노력이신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서의 말씀처럼 뭐라 말씀하십니까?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라. 왜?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 아합을 통해서 정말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서 참 재밌는 사항은요, 이 아합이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조건의 사람이 된 것을 보면 이제 마지막 선지자가 정말로 상처투성의 모습을 가지고 전장에서 온 사람의 모습처럼 와서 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일이 있었다. 당신이다. 당신이 그런 일을 해서 이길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하지 않아도 되는 그 길을 하나님께 주셨는데 당신은 그를 돌려보냈다. 모두가 이제 앞으로 당신의 백성이 저들의 백성의 운명으로 바꿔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아합이 어떻게 했습니까? 분노했다는 거예요. 분노하고 자기 사마리아 성으로 돌아갔대요. 여러분, 이게 멸망할 사람들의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 은혜로 두 차례로 자기가 할 수 없다고 그 고백한 자라 사람 아닙니까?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고 얘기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누가 이기게 하셨어요? 하나님 이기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럼 이 정도 되면 하나님께 돌아와야지. 근데 아합은 돌아오지 않죠. 오히려 하나님 향하여 그 선지자를 향하여 분노를 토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멸망의 증거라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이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죄악을, 죄악을 쌓는 것은 하나님 향하여 분노를 터뜨리는 거예요. 하나님 향하여 오히려 정말로 원망하는 것, 하나님 향하여 칼을 겨누는 거나 마찬가지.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데 악으로 그 일을 마무리 짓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북왕조가 이 앗수르, 이 다메섹, 저저 아람들에게 멸망을 당하지 않습니까? 이 비참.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환경 속에서 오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것은 내가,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구원의 은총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를 우리는 그걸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 내가 현실에 금방 좋다고 하는 이 좋은 것에만 머물러 있지 말고 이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더 넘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우리 그것을 생각해야 돼요. 그럴 때 오늘 우리 영혼이 보존돼. 또 한 가지 여기 있는 말씀 보니까 선지자들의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역할이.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이 세상을 향하여 어떻게 얘기하고 있죠? 아, 이 세상의 현상, 그들이 변화되어 돌이키기를 원한단 말입니다. 마지막에는 선지자는 정말로 이 아합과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외치잖아요. 자기가 상처를 입잖아요. 몸에 오히려 고통당하잖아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이 말씀했잖아요. 이 목회자들은요, 위세를 떠는 자들이 아니고 위에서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죽으셨던 것처럼 죽음의 길, 주님의 그 죽음의 길을 보이는 자들이 목회자라 그랬어요. 이 선지자가 어떻습니까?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지적하고 있어요? 그 시대상의 악함, 하나님의 등짐에 대한 이야기를 이 선지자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간혹 어떤 목사님들이 이 나라와 이 세상의 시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야, 정치는 우리에게 하지 마라, 정치 얘기하지 마라, 그 얘기예요. 왜? 정치로 얘기하면 안 돼. 응? 정치를 목사님들이 얘기하면 안 되죠. 그건 맞습니다. 근데 사회 현상이 하나님과 반대되는 현상을 이야기하는 것은 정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의 죄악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엘지비티큐 이게 잘못됐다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 우리 미국 교회에서는 거의 이거 입을 쉬쉬 다물고 앉아있잖아요. 이건 죄악이에요. 이건요, 쉽게 말하면 지금 하나님 말씀을 받은 이 선지자에게 옆에 선지자 보고 자기를 때려 그랬으니까, 아이, 내가 왜 때려? 당신은 하나님 말씀 어긴 거야. 그래서 사자가 물어 죽여버렸잖아. 이건 이 세상의 이 죄악이요. 하나님과 반대되는 일, 이걸 나가는 것에 대해서 외치는 자들은요, 여러분, 그를 정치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정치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영혼이 불쌍하니까 그 죄악에 빠지지 말라고 외치는 거예요. 근데 이 잘못되고 못되고 더러운 이 하나님의 종을 가장한 사람들은 그건 정치한다라고 얘기해요. 예? 그리고 누가 그들과 동조해. 그러니까 그들과 동조한다고 하는 얘기는 사단의 종이라는 얘기지요. 이 세상의 죄악상을 얘기하지 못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죄악상을 문제 얘기 못하면 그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그게 선지자들의 사명인데 그거를 시시하게 하면 안 돼. 한국에서 보니까 그 조그만한 교회 그 목사님들이요, 성소수, 성소수 차별법 이거 한다고 얼마나 저거 했습니까? 감옥 가는 사람도 있었고요. 근데 다 사람들이 말 정치하는 사람이야 그래요. 아니, 정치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 통해서 우리 자녀들과 우리 세대가 얼마나 잘못된 것을 그것 때문에 그들이 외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그래도 막 보호받은 거예요. 그분들이 위대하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아, 우리 정치하지 마, 시시해. 이거는 가짜예요. 그건 가짜예요, 가짜. 여러분, 한국의 목회자들 그런 사람 있잖아요. 아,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 그렇지, 때가 되면. 요게, 요게 이, 이 성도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그 자손들을 지옥 가게 만드는 자들이. 사랑하는 여러분, 선지자는요, 정치하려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세대의 죄악을 경종을 알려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거기에 빠지지 않게 하는 거예요.
이 사단의 세력에서 보호받게 하려고 그러려고 세워서 세운 게 목회자들 아닙니까? 목사는 정치하면 안 돼. 개입해서도 안 돼. 우리는요, 우리 백성들이 죄에서 벗어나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 뜻이 거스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외치는 자가 하나님의 종들이. 바로 원하기는 오늘 이 아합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분노에 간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내가 비록 정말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기 위해서 두드려 맞고 상처 입은 이 마지막 선지자 같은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이 서 있을지라도 세상의 죄는 죄, 악은 악, 하나님의 슬퍼한 일이 무엇인지를 외칠 수 있는 그런 복된 사람들, 그런 우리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정치하지는 마세요. 죄를 얘기하세요. 악이 나쁜 걸 얘기하세요. 하나님의 슬퍼하는 것을 얘기하세요. 이걸 갖다 정치한다고 하는 사람은 그 마귀의 자녀들이, 마귀 사람들이, 그들과는 상종하지 마시고 그들은 하나님이 죽이실 거예요. 하나님 말을 거역한 오늘 한 선지자가 사자에 물려 죽었듯이 하나님 그들을 죽일 거예요. 그들을 벌할 거예요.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모든 사람들의 영혼을 생각해서 간절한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상처를 입든지 간에 정말 그들을 구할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지요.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이 아합같이 얼마나 악한 자들이 하나님 못 믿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는 못된 왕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그 선지자를 보내서 아합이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잖아요. 또 북왕조 사람들이 얼마나 우상에 빠졌어요. 그래도 하나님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보냈잖아요. 그들이 선지자는 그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가서 증거해 주었잖아요. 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 상처까지 맞아가면서까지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잖아요. 여러분, 손해놓은 게 뭐, 뭐가 있어요? 하나님 징벌하면 되는. 근데 하나님은 모두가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알려주는 자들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 말씀의 법이 무엇인지 그 말씀을 저들에게 보여줄 수 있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저에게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이 내게 나타났을 때 교만하지 않게 그 말씀을 다 받아들이고 정말로 회개할 것은 회개하는 우리들의 심령 되게 해달라 기도하고, 더 나아가서 이 사회의 악함을 정말 외칠 수 있는 자들, 하나님 마음을 외칠 수 있는 자들, 이 죄악을 죄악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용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이 미국이 이 죄악의 소굴에서, 이 제도에서 이 바이든 정권들, 이 사단의 정권이 물러가고 또 저들도 회개하고, 그리고 이 새로운 미국이 믿음으로 건설할 수 있겠다는 미국을 기도하고요. 한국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부의 목사님들이 성소차별을 그렇게 그렇게 하더니 한국이라도 저만큼 되지 않았어요. 이 성소수자차별법이 절대로 국회에 통과하지 못하고 우리 한국이 하나님 말씀 그 뜻이 정말로 지켜줄 수 있는 나라, 가장의 가치관 지켜줄 수 있는 나라, 그런 나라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고 기도하지. 주여!